안녕하세요. 소녀시대 제시카입니다.
이건
비타500. 지금 제 예쁜 얼굴만 보고 드세요. <laughs>
좋다. 야, 이거 진짜
왜 이렇게 못할까? 비타500이에요. 제가 안 이어져요.
있잖아. 좋다.
녹여드세요.
좋다. 진짜 마지막.
하게 해야 되나 어떡해.
좋아, 지금 다 좋아.
앞으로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들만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소녀시대도 제시카도 비타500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지금은 소녀시대. 이건 제 얼굴이 붙은 비타500. 이제부터 여러분의 비타민C는 제가 책임질게요. 근데 제 별명이 얼음공주라고 해서 비타500까지 얼려드시면 곤란해요. 제 예쁜 얼굴만 보고 드세요.
Let's make 비타민 C.
비타500.